됐어. 잘 보인다.
자, 오늘 루키 챌린지 1경기죠. 피벗 대 닥터바스켓.
자, 시작합니다.
어디가 승리할 것 같으세요?
양팀 다 일단 attitude가 되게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일찍부터 와서 팀미팅 같더라고요.
양팀 다 이렇게 모여서 몸 푸는 걸 다 봤는데, 닥터는 뭐 거의 선수들이 하는 몸을 거의 풀고 있고, 전정민.
네. 네. 좋은데요? 근데 아침 치고 몸이 가벼워요.
그렇죠. 한번 한 게임 뛰고 온 느낌이에요, 다들.
네. 아, 길어요.
이번에 피벗에는 본선 가면서 이제 권주성 선수가 새로 나왔거든요.
네.
권주성 선수가 또 이제 슛이 좋기 때문에 피벗의 약점에 좀 보완이 되지 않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양팀이 약간 다 아직 아침이라 크리크 조정 안 됐거든요. 와, 이도현.
이도현, 어우,
어허, 자신 있어 하네요.
맞습니다. 또 이도현이 또 이번에 닥터전을 보고 밑선이 좀 약하다고 평가를 한 것 같아요, 본인이.
네. 네.
그래서 더 들어간다고 본인이 또 얘기했었거든요.
네. 근데 아침 일찍 나온 것 치고 머리는 안 감았네요.
네, 좀 부스스합니다.
네.
이도현.
저 31번 피벗 친구 이름 뭐였죠?
한번 할 것 같아요.
아, 김재현.
이도현. 어우.
아이고.
슈팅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스틸했어요. 강동준.
좋네요. 속공 전개 어떻게 할까요?
캐링도 보입니다. 아침에 내서 피벗의 응원전이 또 빛을 발해주네요.
네.
네. 이종우 선수랑 또 천호성 선수.
부르크랑스.
네. 과기대 출신이죠.
네.
전정민.
유려해요.
조성타.
아, 밀었어요.
밀렸어요.
네, 밀어 던졌네요. 링 안 맞았죠?
4초 남았어요. 3, 2, 넣었나요?
어려웠는데.
안재원 선수.
네. 거의 오버타임 직전까지 갔거든요.
네, fadeaway로 뭐 노비츠키처럼 쐈어요.
네. 김재현 예선전 활약이 좋았죠.
맞습니다. 이도현.
이도현. 아우, 뜯었어요.
잘 뜯었어요. 잘 뜯었어요. 어우, 잘 그쵸, 원래 계속 죽였었거든요, 예선부터. 근데 이제 본인도 붙여야겠다고 좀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친구분이신가요? 네, 다 98년생 친구들입니다. 오,
98년생 같진 않아요.
네.
네. <laughs> 네. 아, 예.
저 몸은 또 음악하는 친구죠? 아, 그런가요?
맞아요.
이도도의 일상 탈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학교도 또 3대 학교인 동아방송예술대를 다니고 있습니다.
아, 제가 보컬 레슨 1회 공짜로 한번 받았거든요. 예.
음색이 대단해요.
예.
알트라인 선수. 예? 네, 편하게 하시죠.
일단 이도현의 몸매를 보면 코어통이 커요.
맞습니다.
예.
저 성량이 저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
전정민?
와. 아. 눌렀다는 판정이거든요.
너무 불렀던 거 아니에요? 네, 뭐 쿼터까지 하니까.
아, 형님 이제 뛰세요?
아니요, 그냥 오늘 조금만 뛰려고 했어요. 예, 뭐
아, 77번.
뛰기는 잘 뛰어서.
아, 진짜요? 전정민 선수 출신이죠?
예, 제가 듣기로는 대학교 선출이시라고.
어디까지 했을까요? 아, 어디 대학교일까요?
중앙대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엔 클럽 들어서.
아, 네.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예.
예.
그렇군요.
예. 예. 좋아요. 이 선수 누구죠? 못 보던 선수인데.
피벗 9번. 자.
V,
교체해요! 교체!
지금 약간
서비요!
지나갔죠.
예, 얘기를 아무리 해도.
판정에 대한 지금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서비요!
서비어!
서비요! <laughs> 서비요!
체육관이 이게 층고가 높아서 목소리가 묻혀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민감하죠, 사실.
예.
지금 피벗 감독님은 지금이 좀 흐름을 줄 수 있다 판단하신 것 같습니다.
예. 강동진이 나오고 최원재가 들어갔어요.
자, 석점! 야! 유재호!
이재호. 최원재. 강동진이 선출인가 보네요. 둘이 들어가고 나가고 한 거 보니까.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표시를 안 해주셔가지고.
예, 예. 예.
일단 최원재 선수는 선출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 강동진 선수도 아마 선출인가 봅니다.
네네.
예. 한번 좀 이따 물어봐야겠네요.
저는, 네.
예.
농구가 좋은 거 싶네요.
그렇죠. 저 요새 비싸거든요. 한 60만 원 하거든요.
예.
예, 최원재 돌파!
무리했다 보는데?
자, 리바운드까지 딱 해냈고요.
예, 투지 좋아요.
좋습니다. 권주성. 자, 나이스 패스. 야.
와, 반박자 빠르게.
자, 최원재 선수가 예선과는 다르게 아주 피지컬하게 밀어붙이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예. 파이팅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교체. 자, 닥터바스켓 교체를 합니다.
네.
네, 닥터바스켓은 오늘 그동안 감독 보시던 허유자 감독님이 안 오시고 제 선배인 최진우 <laughs> 감독이.
아, 그래요. 포스는 좀, 허윤자 감독님이 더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이 감독 대결에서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거의 맞아요.
3점수전 가격은 문준 감독님입니다.
빠졌어요. 이거를 프루프랑스
자, 이거는 예.
스마일 킬러 김준원.
좋습니다.
김준원이 포효합니다.
닥터바스켓 초반 분위기를 완전히 잡아나가는데요. 자,
좋아요.
좋은데요? 예.
피벗은 어제 이 멤버로 우장대회 나가서 아울스랑 했다고 하는데,
예. 접전을 펼친 건가요?
네. 접전은 아니고 한 20점 차 졌다고 하네요. 네.
근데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그렇죠.
기세가 꺾였나요?
체력적으로도 좀 힘들지 않았을까.
네.
근데 너무 one side하게 지금은 가는데요. 3대 0이군요.
일단 첫 득점이 중요해 보여요.
맞습니다. 자, 최현재 돌파를!
최현재가 또, 나쁘지 않았는데.
예.
이도현.
좋습니다.
이도현이 적극적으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최현재 선수가 아직은 조금 몸이 덜 풀린 것 같아요.
네, 최현재 선수가 공격도 잘하지만 수비를 더 잘하는 선수여서. 봐봐요.
네, 저번 소포모어 때 김준환 선수를 열심히 잘 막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거든요.
맞아요.
자, 47번.
어렵죠. 파울 맞아요. 왜냐면 지금 위험했어요. 랜딩 스페이스를 주지 않았거든요.
자, 조성탁 선수의 3점 자유투 얻어냈습니다.
네. 착지 지점까지가 공격자 실린더기 때문에.
네, 살짝 위험했죠.
네.
예. 자, 아직은 1쿼터이기 때문에 예, 엄청 큰 문제는 아닌데 사실 좀 생각과는 다른 페이스인 것 같긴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전 박빙으로 좀 생각하고 있는데.
네, 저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빙으로 갈수록 감독 싸움이나 이런 게 좀 두드러지기 때문에
맞아요.
피벗이 유리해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봤는데 초반은 닥터바스켓이 엄청나게 지금 기세를 잡아나가네요.
네. 피벗은 저 김도현 친구가 신장이 굉장히 큰데 공격에서는 뭐 이렇게 신장을 활용하진 않더라고요.
야, 오늘도 벌써 자유투 <laughs> violation 2개나 나왔어요.
좋아요. 최현재.
펀치.
자, 김도현 여기서 해준다면은,
김도현. 아, 드리블 너무 길었어요.
이유성 해설님 말씀대로 김도현 선수는 이제 포스트에서 공격력이 강한 편은 아니네요.
예.
네.
사실 강했다면 공간 창출하고 바로 돌아서 뭐 올라가거나 했을 텐데.
그렇죠.
닥터.
네. 안에서의 공격력은 13번 이도현 선수가 이제 훨씬 좀 위력적인 것 같아요.
네.
자, 47번.
지금 약간 닥터는 얘네 해볼만 하다.
네.
약간 이런 느낌 가진 것 같아요.
기세가 완전히 올랐습니다.
예. 이도현 자신있게.
47번 조상 선수는 3점씩 아직까지 들어가진 않았는데 폼이 굉장히 좋네요.
김재현.
자, 여기서
아, 공 놓쳤어요. 이거 거의 2점 날린 거죠.
예, 자, 일단 잡았고요.
김재현 올려야죠.
다시 floater. 야, 아, 버저비터군요.
와. 예, 큰 거 해줬어요.
예.
13대 4로 1쿼터 종료합니다.